어? 자연광도 예쁘네. 리기! 리기! 이 옷은 어제 쌤이 생일 선물이라고, 생일 선물이 일곱 개? <laughs> 그 개수로는 일곱 개고 한 세 번? 네 번 delivery가 될 거라는데 처음으로 메종드 마르지엘라를 선물 받았습니다. 항상 제 친한 동생 주킴이 아이고! <laughs> 아이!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나, 저, 나도, 저도? 나도? 가끔 계속 인터넷으로 그냥 지갑이 너무 갖고 싶어서 계속 할인할 때까지 기다리고 이러고 있었는데 어느 날 막 브랜드 얘기하다가 <laughs> 브랜드 얘기하다가 최근에 쌤이 갑자기 브랜드에 좀 관심이 많아져서 이것저것 그런 걸 사더니 진짜 생각, 진짜 이거는 생각지도 못한 선물? 되게 아침에도 또 약간 내가 <laughs> 궁시렁궁시렁 그래가지고 나는 표현하는 게 너무 부족해서 항상 사람들이 뭔가 내가 되게 되게 쿨, 쿨은 나, 절대 나는 nobody 쿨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그냥 쿨, 쿨한 척? 척도 아니지. 나는 쿨한 척 한 적 없는데 그냥 별로 다, 다 그러니까 관심 없다고 생각하는? 난, 난 항상 다 그냥 균등한 밸런스와 애정을 남자친구는 다 되지. 근데 그걸 나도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데 좀 쉽지는 않아. Really? 아빠빠빠빠빠. Have a seat. Talk with mommy. It's mommy time. 짭짭. <laughs> 안 올라오려고 하네 오늘은. 어쨌든 그래서 그런, 그런 게 사실 지금 너무 힘들어. 힘들다기보다는 그냥 안 해본 거를 해보, 하는 게 항상 되게 즐겁고 이런 도전 같은 거였는데 감정적인 거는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 그래서 어쨌든 노력을 하는 중 그냥 그 과, 그냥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포, 포기하지 않고 내 할 일을 하고. 근데 나는 너무 그냥 쉽게 쉽게 <laughs> 오락가락 해서 안녕 리기 안녕. 오늘 노스 멜번 산책 갔다 왔는데 되게 예쁜 샵에서 이모가 쿠키를 되게 많이 줘서 되게 행복해했어요. 브레드 클럽 잠깐 데리고 왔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나는 이, 일하지 않는 내가 일하지 않는 날에는 이제 가지 않을 거야. 오늘은 이제 다음 스텝을 준비하고 편집을 좀 하고 숙제를 끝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은데 계속 계속 막 쇼핑할 생각하고 막 다른 생각하고 어쨌든 어쨌든 오늘은 그럴 생각입니다. 안녕 리기 안녕 안녕.
짠!